예, 법경제학 17번째 강의입니다. 시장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 좀 앞으로 이 강의 내용을 할까 했는데, 아참, 오늘 저기 미세먼지가 <laughs> 많아서 제가 좀 다시 기침이 날까 봐 캔디를 먹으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시장이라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결국 거래고요. 이 시장이라는 것이 보이지 않는 손으로 많은 것을 해결해 준다라는 걸 다시 한번 알려주는 예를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떤 판매자와 구매자가 있는데, 판매자는 예를 들어서 어떤 컵을 판매하고 싶다. 근데 이 판매자는 이 컵을 200불을 주고 만들어서 200불 이상만 받으면 이득이고요. 반면에 이제 구매자가 있는데 이 구매자는 컵을 꼭 필요해서 600불까지 줄 생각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판매자는 200불 이상 받으면 되고 구매자는 600불 이하로만 내면 되고, 즉 이거는 수학적으로 보면 200보다 크고 600보다 작은 숫자를 찾으면 끝나는 문제죠. 그런 숫자 있나요? 없나요? 당연히 많습니다. 뭐 300, 400, 450, 465, 뭐 500, 520 다 200보다 크고 600보다 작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 중에 하나를 둘이 고를 겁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판매자가는 물론 자기가 200원 이상을, 200달러 이상을 받아야 될 건 알지만 처음에 거래할 때 절대로 그냥 200달러 이상만 주세요라고 하는 양심적인 판매자는 거의 없습니다. 저는 절대로 400달러 이하로는 안 팝니다. 전 400불은 받아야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매자도 처음부터 자기가 600불까지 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냥 뭐 나는 400불이면 뭐 사고 300불 넣으면 그냥 갈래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죠. 아니 근데 200불인데 400불로 뻥튀기 하고 600불인데 300불로 이렇게 아주 내려 깎으면, 아니 그러면 이제 400불보다 크고 300불보다 작은 것이 있겠습니까? 라고 하지만 이게 바로 시장에서 실랑이를 하고 협상을 하는 묘미입니다. 서로 좀 압니다. 이게 아유 400불일 리가 없다라고 구매자 생각하고요. 판매자도 300불, 아이고 그럼 600불은 내겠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거래를 하면 이렇게 흥정을 해서 한번 여러분 한번 이거 제가 수업 시간에는 하는 건데요. 몰래 쪽지에 200불, 600불 주면요. 학생이 서로 이윤을 많이 남으려고 600불은 막 아유 나 200불밖에 못 줘요. 뭐 판매자는 아유 저는 한 500불 받아야지 못 팔아요. 이렇게 하다가도 한 1, 2분 지나면 조금 낮춰서 아유 한 뭐 그러면 300불만 주세요. 뭐 이렇게 400불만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구매자도 아이 그러면 한 450불 뭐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해결이 되더라고요. 반대로 만약에 두 번째 판매자 가치가 600이고 구매 가치가 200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600 이상 받아야 되고 이 사람은 200보다 낮은 가격을 해야 되죠. 600보다 크고 200보다 작은 숫자는 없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아무리 아무리 흥정을 해도 거래가 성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1번은 서로서로 거짓말을 하고 하더라도 결국 예를 들어 400이 되면 판매자도 400 빼기 200, 200이 이윤이 남고 구매자도 600 빼기 가격지불 400, 200이 이윤이 남기 때문에 사람은 이윤이 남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거를 달성하는 영악한 동물이라서 해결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도저히 둘 다 이윤이 남는 방법이요. 예를 들어서 판매자 가치 600이니까 700을 주면 되겠죠. 그럼 판매자는 100이 이득이지만 구매자는 200불짜리를 700원에 사면 500불 손해인데 그렇게 할 리가 없죠. 그래서 1번 거래에서 성립하면 지금 현재 200불의 가치를 가진 사람의 손에서 컵이 600불의 가치를 가진 사람 손으로 옮겨가니까 그 순간에 국가의 부, 국가의 경제력은 400이 증가합니다. 즉 국가의 부의, 국가 경제력의 입장에서 보면 1번은 반드시 거래가 성립해야 되고요. 2번은 600불짜리가 순식간에 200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성립하지 말아야 된다 라는 거죠. 그런데 시장에서 보면 1번은 거의 대부분 거래가 성립하고 그래서 400불에 국부 생성이 되고 400불이라는 거는 300불에 팔면 판매자는 100, 구매자는 300 이득을 얻고 500불에 팔면 판매자는 500 플러스 빼기 200, 300불, 구매자는 100불 하는데 저희는 경제학자 둘의 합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400불의 이득이 시장에서 거래하면 생기고 2번은 절대로 거래가 되지 않아야 되는데 실제로 거래가 될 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거래를 하게 되면 항상 이게 개인적으로도 이득이지만, 그렇죠? 400불에 팔면 200불, 200불 이득이지만 사회 전체적으로도 이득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사회적으로 불리할 때는 절대로 거래가 일어나지 않아서 이것 또한 시장의 좋은 순기능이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런 거래가 모두 자발적으로 이루어져야지. 2번에서 구매자가 200인데 이 구매자가 일반 구매자가 아니라 마피아예요. 막 사람 막 죽이는 사람이에요. 판매자는 600불 이상 받아야겠지만 아유 그냥 공짜로 가져가세요 라고 주겠죠. 그래서 강제로 누구를 협박해서 거래를 하는 것은 나쁜 이유가 그런 경우에 600불짜리가 200불짜리로 되는 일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 왜? 판매자가 죽을까봐 겁나서 오히려 국가의 부를 떨어뜨리고 자기도 이 손해를 보는 장사를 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뭐 앞에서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좀 간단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법과 거래가 필요하다는 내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 다이아몬드를 어떤 사람이 팝니다. 근데 이 다이아몬드는 50% 확률로 진품이고 그러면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판매자에게는 2,000불이에요. 당연히 위조는 0이겠죠. 구매자에게 진품 다이아몬드 가치는 3,000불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진품이라면 판매자는 2,000불 이상 받으면 되고 구매자는 3,000불까지 줄 용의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한 2,500불에 거래가 성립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2,500불에 팔게 될 거예요. 문제는 이 위조일 확률에는 00이라는 거죠. 판매자는 뭐 위조면 팔면 좋은 거고 구매자는 위조 사면 큰일입니다. 뭐 2,000불 넘게 줬는데 0원이다. 그럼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위조의 확률이 50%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구매자 입장에서는, 구매자는 진품 다이아몬드를 확인할 전문가는 아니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냥 누가 와서 다이아몬드 판다고 할 때 진품일 확률이 50%, 위조일 확률이 50%예요. 그러면 아무리 잘 쳐도 그 기대값은 1,500입니다. 왜? 3,000 곱하기 2분의 1, 0 곱하기 2분의 1 더한 것이 기대값이니까 이 다이아몬드의 기대값은 1,500불입니다. 판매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위조 다이아몬드라면 팔겠죠. 근데 1,500불을 불렀는데 판매자가 판다고 그러면 구매자는 대뜸 아, 이거 위조구나. 왜? 2,000불 이하는 팔지 말아야 되는데 파니까요. 만약에 이 진품 다이아몬드 가진 사람은 1,500불 팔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또 2,000불 이상 주면 되지 않나요? 위조자도 일부러 짐짓 화내면서 난 2,000불 이상 받아야겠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진품 다이아몬드 가진 사람은 2,000불 이상을 받아야 되는데 구매하는 사람은 위조 가능성을 고려해서 1,500불 이상은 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2,000보다 크고 1,500보다 낮은 가격 숫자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구매자는 거래를 안 할 겁니다. 그럼 이 거래는 실제로 일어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닐까요? 경제학적으로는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위조 가능성이 있어도 거래되는 것이 경제학적으로는 좋아요. 왜 그럴까요? 이게 위조면 똔똔입니다. 물론 이 구매자가 1,000불을 주고 했다면 1,000불 손해가 나죠. 근데 이 구매자가 이 다이아몬드를 받을 때 판매자에게 주는 돈은 1,000불을 줬다면 플러스, 이 구매자는 마이너스 1,000, 판매자는 플러스 1,000인 거예요. 즉 구매자가 판매자에게 주는 돈은 구매자는 마이너스지만 판매자는 항상 그만큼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 돈은 경제 전체로 봐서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 0이 되는 돈입니다. 다만 위조를 얻게 되면 0, 0이니까 상관없고요. 즉 위조가 판매되면 이 판매자도 0을 잃고 구매자도 0을 얻으니까 이 판매하는 쪽에서는 0이고 돈을 만약에 2,000불을 줬다? 판매자는 플러스 2,000, 구매자는 마이너스 2,000이니까 이게 0이 돼서 위조가 되는 경우 국가의 부에 그 변화가 없어요. 돈, 물론 구매자는 땅을 칠 일이고 판매자는 사기를 쳐서 큰 이익을 얻었지만 변화가 없고요. 그런데 50% 확률로 이게 진품이잖아요. 그러면 2,000불짜리 다이아몬드가 3,000에 가진 사람한테 바뀌면서 국가 전체의 부는 1,000달러가 증가합니다. 즉 위조인 경우가 매매되면 국가 전체 파이의 크기는 변화가 없고 진품이 50% 확률로 매매되면 국가의 부가 1,000달러가 오르니까 확률적으로 1,000 곱하기 2분의 1, 0 곱하기 2분의 1, 500불의 국가 부 증가가 기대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좀 이상하죠? 위조일 가능성을 포함해도 이 구매가 일어나면 좋다. 가장 좋은 건 뭡니까? 위조를 적발해서 위조는 거래되지 않게 하고 진품만 거래하게 하면 제일 좋은 거죠. 그러면 우리가 1,000달러의 국가 부의 증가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아닌 위조인지 아닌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는 이제 이게 아프리카에서 만약에 이런 뭐 어디 외국에 나가서 벌어졌다. 근데 한국에 돌아와서 이 구매자가 이 다이아몬드를 감정을 해보니까 이 다이아몬드가 위조더라 라고 할 경우 한국 경찰과 이거를 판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 어느 나라의 경찰이 공조해서 이 가짜 위조를 판 사람을 잡아서 그 돈을 다 토해내게 해서 돌려주는 시스템이 전 세계적으로 잘 갖춰졌다고 해봅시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구매자 입장에서는 2,500불에 자기한테 3,000달러 가치가 있는데 만약에 2,500불에 샀다 그러면 500불 이익이고 진품이면, 위조면 경찰에 고발해서 경찰이 그 판매자를 찾아내서 돈을 다시 받아서 돌려줄 테니까 손해가 안 나고, 밑져야 본전, 잘하면 500불 이익이죠. 그래서 구매자는 구입할 거고 판매자는 어떻습니까? 위조를 했다가는 돈도 돌려주고 나중에 자기가 처벌받으니까 위조를 팔 생각을 이제 안 하게 됩니다. 경찰이 딱 들어오면서부터. 그러면 반드시 진품만 팔게 될 테니까. 그래서 경찰이나 정부가 개입을 해서 이런 개개인의 불확실한 위조품을 적발해 주는 것만으로도 국가의 부가 늘어나고 자칫 일어나지 못했을 뻔한 국가의 부를 늘리는 좋은 거래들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지금쯤 여러분 잘 알겠지만 그래서 시장과 거래가 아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법경제학이 여러 가지 그 일을 하지만 우리가 이 경제학 교과서에서 많이 강조되고 있는 이 거래, 시장의 활성화를 일으킴으로써 그 자체로서 경제적인 부를 이룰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진화론 얘기를 드렸는데요. 실제로 그런 예가 일본에서 있었기에 제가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그 16세기 일본에 오다 노부나가라는 장군이 있습니다. 여러분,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다 아시죠? 혹시 오다 노부나가 몰라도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이 오다 노부나가라는 장군 밑에서 부하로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다 노부나가가 일본을 전쟁을 너무 잘해서 일본을 거의 다 통일한 하려다가 그 직전에 죽고요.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부하로서 이걸 이어받아서 일본을 통일한 다음에 엉뚱한 꿈을 품고 한국에 침공했던 것이 임진왜란입니다. 그래서 전쟁으로 치면 정말 토요토미 히데요시를 키우고 전쟁의 방법을 가르쳐준, 그래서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을 통일하는데 거의 그 기초를 마련해준 사람이 오다 노부나가다. 이 오다 노부나가가 그러면 당시 일본이 수백 개의 조그만 나라로 나뉘어져 있는데 지금 나고야시라는 조그만 도시의 성주에 불과했던 오다 노부나가가 어떻게 일본 전체를 그냥 주변에 있는 수십 개의 국가를 통일해서 됐느냐? 이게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뭐 일본의 절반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일본을 통일하기도 쉽지 않은데 일본의 정말 뭐 100분의 1, 200분의 1 정도를 가진 사람이 자기가 자기 생에 일본을 거의 다 통일했던 사람이 오다 노부나가인데, 비법은 이겁니다. 직업군인. 당시는 나라가 조금해서 백성 다 모아봐야 뭐 한 5만 명이다. 근데 그 5만 명 갖고 1만 명의 군대를 만들면 농사 누가 짓고 그 1만 명 월급은 누가 주나요? 그래서 대부분이 어떻게 했냐면 이 직업군인이 아니라 농사 짓다가 전쟁 나면 뛰어오는 향토 예비군 형식의 그런 부대를 갖고 있었는데, 오다 노부나가는 그렇게 농사 짓다가 뛰어오는 사람들은 전투를 잘 못하니까 그냥 나는 한 몇천 명을 365일 전투만 하는 사람으로 직업군을 편성하겠다라고 해서 직업군을 편성합니다. 그래서 그때 농번기에는 농사 짓느라고 서로 전쟁을 안 했는데 오다 노부나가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직업군이니까 농부가 아니라서 막 쳐들어가고 이런 전법을 쓴 겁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아니 오다 노부나가는 농번기에 농사도 안 져? 라고 불만을 하면서도 항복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몇 번 싸워버리면 농사를 몇 년 망쳐버리면 견딜 길이 없는 거예요. 오다 노부나가는 직업군이라 상관없고 오다 노부나가의 농민들은 계속 전쟁 안 하고 농사만 지니까 또 좋고요.
또 하나는 조총부대를 만듭니다. 그 조총부대 알죠? 임진왜란 때 정말 우리 조상들을 괴롭힌 이 조총인데요. 조총이 오다 노부나가가 어린 시절에 도입됐는데 이 조총이 상당히 비싸서 보통 사람은 아유 이걸 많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 한 마리를 팔면 조총 하나 사는데 야 우리 기마부대를 다 없애버리고 이걸 조총을 산다고 라고 머뭇거리는 판에 오다 노부나가는 자기 돈을 다 들여서 조총부대를 편성합니다. 그래서 다른 더 큰 영지를 가진 사람들도 조총이 뭐 200자루, 300자루 있는데 오다 노부나가는 3000정의 조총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직업군인들한테 이 조총을 들게 해서 일본을 돌아다니면서 총을 쏘고 다니니까 그게 일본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 돈이 어디서 나냐는 거예요. 돈만 있으면 직업군인하고 조총 비싼 거 사죠. 그런데 오다 노부나가는 자기 나름의 그 비결이 있었습니다. 돈을 많이 번. 그게 바로 요 위에 나온, 궁금하셨죠? 군이지치 도코로지치입니다. 군이지치라는 건 같은 나라 사람이 인질이 된다. 국질. 도코로지치는 같은 고향 소인데요. 같은 고향 출신이 인질이 된답니다. 겁니다. 이 두 제도가 오다 노부나가 이전부터 존재했는데 이거를 폐지를 하는데 도대체 이 제도가 뭘까요? 오사카에 상인이 있습니다. A라는. 그런데 그 동경에서 어떤 B라는 사람이 여기 놀러 와요. 근데 보니까 오사카 상인의 이 물건이 아주 탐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물건 제가 100개만 살 수 있습니까? 근데 오사카 상인이 아유 당연히 우리야 좋죠. 근데 이 동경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근데 제가 여행을 와서 돈을 안 갖고 왔는데 외상으로 살게요. 오사카 상인이 아 현금이면 좋지만 외상도 할 수 없네요. 그 대신 돈 조금 가격 비싸게 부를 테니까 외상 꼭 갚으세요 라고 줬어요. 100개를. 이게 만냥이라고 합시다. 근데 당시에 오사카 동경 사이를 걸어서 왔다 갔다 하면 한 달은 걸렸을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동경 상인이 그럼 뭐 다음 달 금년에 한 번 또 올까요? 이거 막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사카 상인이 그럼 뭘 믿고 이걸 줬을까요? 오사카 상인이 믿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앞에 얘기한 군이지치 도코로지치예요. 얼마 후에 C라는 오사카 사람이 돈을 많이 갖고 동경 사람이 오사카로 놀러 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아유 내가 뭐 좀 사볼까 하고 있어요. 근데 이 가게에 또 A라는 사람의 가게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A라는 사람이 이 사람을 가만히 보니까 동경 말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오사카 사람이 아 혹시 동경에서 오셨어요? 물어봅니다. 근데 C가 예, 저 동경 사람이 맞아요.
아유, 그러면 잘 됐네요. 당신 동경에 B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C가 아, 그런 사람이 있었나요? 예, 맞습니다. 여기 보면은 동경에 사는 B 누구누구라고 써 있어요. 아, 그런 사람이 뭐 있는 것 같아요. 그쪽에 그런 성을 가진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지금 만냥을 빚을 졌거든요. 이거 보세요. 만냥 빚을 졌다고. Oh my god. 근데 당신이, 이 사람도 B도 동경 사람이고 당신도 동경 사람인데 지금 국법에는 같은 나라 같은 고향 사람이 연대 책임을 진다는 게 구니지치 도코로지치. 그래서 당신이 뭐 B를 모를 수도 있지만 당신이 동경 사람이라고 했고 이 사람 동경 사람 맞고 이 사람 만냥이 없었는데 빚을 졌는데 그걸 당신 만냥이 있으니까 당신 돈을 내가 가지겠어요. C가 펄쩍펄쩍 뛰죠. 아니 왜 B한테 받아야지 나한테 받습니까? 경찰 불러요. 근데 경찰도 와서 얘기하는 게 아유 같은 고향 사람이네. 그러면 여기서 만냥되고 자기 고향으로 가서 그 동경에서 그 사람 이 AB라는 사람 찾아서 만냥 받으세요. 이게 국법입니다. 뭐 무슨 국법이 이런 국법이 다 있어요? 구니지치 도코로지치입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조건 무슨 형제도 아니고 요새 뭐 형제가 빚을 졌다고 형이 빚을 졌다고 동생이 빚을 갚지 않죠? 옛날에는 형제는 물론이고 같은 동네 사람, 같은 고등학교 출신이면 무조건 책임을 연대 책임이었던 겁니다. 일본에서. 그래서 이런 구니치 도코로지치를 일본에서 널리 사용하고 있었는데 물론 이 오사카 상인은 너무 좋은 제도죠. 빚을 받기가 얼마나 쉽겠어요? 하지만 동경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건 너무 잔혹한 제도고 이 오사카 상인도 동경 갔다가 똑같은 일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다 노부나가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런 구니치치 도코로치치는 나는 인정할 수 없다. 오사카나 동경에서 그런 일을 하는 건 할 수 없지만 내가 다스리는 나고야에서는 그 B한테 돈을 빌려줬으면 B를 다 받아야지 같은 고향이라고 C한테 받는 거는 우리는 인정하지 않겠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 C가 펄쩍펄쩍 뛴다. 나고야에서 경찰이 오면 이 상인을 혼내면서 아니 이 돈을 갖다가 B한테 빌려주고 왜 C한테 받냐. 넌 B한테 받아라. 이거 돈 줄 필요 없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니치치 도코로치치를 폐지시킵니다. 나고야에서. 자, 그럼 여러분은 물건이 살 일이 있으면 동경이나 오사카 가서 자칫 구니치치 도코로치치 당하면서 사시겠어요? 아니면 나고야 가서 아 무슨 뭐 내가 어디서 왔든 뭔 상관이야. 내가 빚을 안 졌으면 나는 그냥 할래. 당연히 일본 전국의 상인들이 아유 같은 값이면 나고야에 사자. 그래갖고 나고야로 몰려가서 물건을 사기 시작했고, 그러면 물건 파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아니 왜 오사카 동경에는 물건 사는 사람이 안 온대? 보니까 나고야로 물건 사는 사람이 다 간다. 왜? 구니지치 도코로지치를 피하려고. 그래서 상인들도 아유 나도 장사 여기 오사카 동경에서 하지 말고 다 나고야 가서 해야겠다라고 해서 일본 상인들이 다 나고야, 구니치치 도코로치치가 없는 나고야로 몰렸다는 거죠. 그럼 오다 노부나가는 어떻습니까? 이 매매할 때 여기서 세금 조금씩 조금씩 거두면 이 많은 돈으로 뭐래요? 직업군인을 양성하고 조총을 사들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이 진짜 법률상 우리 역사에서 실화로 존재했던 법률 제도를 구니치 도코로 지치를 하던 거에서 안 하는 것으로 오다 노부나가 바꾸면서 오다 노부나가가 다스리는 나라의 지역에 그 나고야시의 상업이 엄청 발전하고 따라서 오다 노부나가 부를 축적하는 바람에 이 군사력을 강하게 해서 주변국을 다 정리하고 그 일본을 통일했다는 겁니다. 토요토미 히데요시도 바로 이 나고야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수백 개 나라로 찢어져 있는데 그 일본을 통일했던 나름 일본의 영웅이 오다 노부나가와 토요토미 히데요시인데 그 비결에는 전쟁을 잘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 이런 법경제학적 원칙이 숨어 있었다는 거고요. 제가 사례는 없지만 로마와 나폴레옹도 로마법, 나폴레옹 법이라고 서양에서 유명한 법이 있는데 이 역시 법을 제대로 해서 국가가 부강해져서 그 경제력을 바탕으로 유럽을 통일한 것이고, 진시황제도 뭐였습니까? 유교가 아니라 법가였죠. 그래서 진시황제도 법을 잘 정비함으로써 국가가 부강해졌는데 이렇게 군사력이 부강해지고 국력이 상승한 나라의 공통점이 이런 법 제도를 좋은 국가, 좋은이 무슨 뜻이냐면 효율적이라서 국가의 경제력을 상승시키는 이런 법으로 바꿨고 그 법을 시행함으로써 군사력이 강해져서 영토를 확장했고 그 확장된 영토에는 역시 오다 노부나가의 법, 로마법, 나폴레옹법, 진시황의 법이 쓰임으로써 그 도덕적 윤리적인 측면이 아니라 경제적으로 유리한 법이 결국 전 세계에 퍼져나가게 된다. 진화론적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잠깐 말씀드릴까요? 존 크리벳이라고 일리노이 대학의 유명한 법대 교수님이라고 하십니다. 이분이 수업 시간에 꼭 물어보는 이야기래요. 몇 달 전에 엄마 말이 울타리를 넘어 도망가서 야생에서 살다가 오늘 아침에 아기 망아지 한 마리를 낳았습니다. 뭐 아빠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망아지는 그럼 누구의 소유일까요?
뭐 첫 번째는 엄마 말의 소유자가 이거 내 말인데 내 말이 애를 낳았으니까 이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이 망아지가 태어나기 한참 전에 1년 전부터 그 엄마 말은 지금 당신이 먹이를 준 게 아니라 우리 저 목초지로 도망와서 여기서 그걸 다 뜯어먹고 망아지를 낳고 여기서 뭐 아빠도 만나고 도대체 당신이 한 게 뭡니까? 그 엄마 말은 당연히 당신 거라고 해서 내가 인정을 하겠지만 이 망아지야말로 그 내 풀을 뜯어먹고 했지, 망아지 몸속에 있는 그 모든 세포는 내 풀에서 나왔지 당신이 한 거라고는 하나도 없다. 엄마 말이 이거 처녀 때 도망 나와갖고 내 저기 숲에서 저기 남편 만나서 애까지 낳고 그동안 엄마 말이 먹고 입고 산 거는 다 내 풀숲에서 살았으니까 이거는 내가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럼 누구한테 줘야 될까요? 사실 존 크리벳 교수가 뭐 답을 줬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역시 법경제학적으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망아지가 건강하게 잘 크는 거예요. 이 망아지가 건강하게 잘 크는데 과연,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여기서 중요한 건 엄마 말은 이미 성체니까 엄마 말은 건강하고 자기 생명대로 살지만 이 갓 태어난 망아지는 아직 상품성이 없는데 이 망아지가 잘 커서 또 일도 잘하고 다른 데 팔고 이런 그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엄마 이 망아지가 잘 크는데 이 망아지 소유를 엄마 말 주인에게 하는 게 좋겠냐, 목초지 소유자에게 하는 게 좋겠냐라는 거죠. 이제 엄마 말이 발견됐으니까 엄마 말은 원래 주인이 끌고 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목초지 주인한테 남겨놓으면 엄마 말 끌려가고 망아지는 혼자 남아서 커야 됩니다. 잘 클까요? 아니면 이게 엄마 말한테 주면 그 엄마 말 주인이 망아지까지 끌고 가서 먹이겠죠. 정 억울하면 그 엄마 말 주인이 아, 여기서 이 사용료 내세요. 1년 동안 풀 먹었으니까 그 풀값 내세요 라고 해서 풀값을 주는 게 좋지만, 만약에 엄마 그 망아지가 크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이제 저도 상식이 없지만 이제 이게 법학을 하려면 실제 현실을 알아야 되는데 제가 망아지는 아니지만 저도 사람 어린애였기 때문에 제가 크는데 아빠가 더 중요했나요? 엄마가 더 중요했나요? 지금 우리 애가 있는데 제가 더 거기에 많이 우리 애를 키우나요? 제 와이프가 많이 키우나요? 엄마입니다, 엄마. 예, 저도 보면은 뭐 가끔 서운해요. 우리 애가 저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엄마만 막 따르고 그러면. 근데 저 입장에서도 지금 저는 엄마가 더 좋아요. 엄마가 저를 더 잘 돌봐줬거든요. 아버지는 뭐 잘 얼굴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 목초지 소유자 이런 것보다는 망아지가 잘 크려면 엄마가 옆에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이 엄마 말의 소유자가 망아지까지 소유해서 엄마 말 옆에서 잘 키우는 게 좋다. 그것이 국가의 부를 늘리는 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망아지는 제 생각에는 만약에 망아지가 말과 같이 엄마가 더 망아지가 키우는데 엄마가 더 큰 역할을 한다면 아빠 말 주인도 아니고 목초지 주인도 아니고 엄마 말 주인이 가져가는 것이 법경제학적으로 맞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으로 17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